편의점 야간 알바 이 년 차인데 매일 밤 열한 시 오십 분이면 칼같이 오는 소주 할배가 있었음. 항상 세상 만사 귀찮다는 표정으로 참이슬 한 병이랑 천하장사 소시지 하나 딱 내려놓고
임마 담배 하나 줘봐.
담배 뭐요?
야, 내가 여기 이십 년 단골인데 그것도 몰라. 건너편 윗집 살잖아.
하고서 다음부턴 까먹지 말라면서 오천 원씩 놓고 가는 짜증나지만 좋은 영감님이었어. 이 근처는 야간에 사람이 잘 안 와서 남자인 나도 밤에는 좀 무서웠는데 그래도 영감님 오면 꼬장 부려서 짜증은 나도 좀 괜찮았음. 근데 이틀 전부터 안 오시는 거야? 어디 가셨나 싶었는데 안 보이니까 또 왠지 허전하더라. 그런데 그날 저녁 비가 갑자기 억수로 쏟아지는데 기온도 떨어져서 약간 춥고 혼자 있으려니까 좀 무서웠음. 그때 딸랑하면서 영감님이 들어오더라.
흠, 영감님 깜짝 놀랐잖아요.
하는데 무슨 일이 있는지 슬픈 얼굴 하시고서 말씀을 안 하셨어.
아유, 며칠 안 오셨네요.
물었는데 반응이 없으셔서 소주랑 소세지 늘 피던 담배 하나 드렸더니 돈 내고 가시더라. 근데 그때 하는 순간 눈 떠보니 꿈이었음.
어, 비 오는데 우산은 안 쓰시나?
비도 안 오고 나 혼자 잠깐 졸았던 거였어. 근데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더니 나도 어디서 그런 확신이 들었는지 할아버지 집으로 달려가서 문을 마구 두들겼음.
계세요, 영감님.
해도 시끄럽게 난리치니까 이웃 주민들이 나와서 보다가 결국 일일구 불러서 문을 땄는데 할아버지가 바닥에 쓰러져서 의식이 거의 없으셨어. 구급대원분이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다고 하더라. 그러다 한 달 뒤 딸랑하고 문이 열리더니 영감님이 건강한 모습으로 들어오더라.
몸은 좀 괜찮아지셨어요?
리놈 때문에 전국 갈 수 있었는데 못 갔으니까 책임져라. 소주 한 병 공짜로 줘.
그 소리 듣고
오늘은 소주 품절이에요. 쌍화탕이나 드세요.
하고 내미니까 한참 말씀이 없다가 받으시고는 하고는 귤이랑 군고구마가 잔뜩 든 비닐봉지를 두고 가시더라.
자식이 간다.
왠지 이번 겨울은 따뜻할 것 같다.